요즘 이 난리난 부업으로 월 팔백만 원 넘게 벌 수 있습니다. 그림을 그려서 하는 부업인데요. 그림 못 그려도 걱정하지 마세요. 저는 그림 실력 진짜 최악이에요. 솔직히 말해서 제 그림 실력으로 돈 벌려면 그냥 길바닥에서 구걸하는 게 빠를 정도거든요. 그래도 월 팔백만 원 벌 수 있는 이 부업. 사용법부터 제가 쓰는 AI 도구 전부 고정 댓글 링크에 무료로 드리니 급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실 필요 없이 바로 확인해보세요. 누구나 월 팔백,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난리난 이 부업은 색칠 부업인데요. 그런데 그림을 직접 그릴 필요가 없어요. 누가 그리냐고요? 놀라지 마세요. 바로 에이아이가 다 그려줍니다. 그 유명한 미드저니라고 진짜 사람보다 잘 그립니다. 내가 한 거라고는 에이아이한테 그림 좀 그려달라고 명령어 몇 번 넣은 게 끝이에요. 이렇게 해서 그림 한 장을 완성하면 이걸로 책을 만들어요. 여기서 진짜 중요한 비밀이 하나 있는데 아마존이라는 글로벌 플랫폼이 알아서 책을 찍어서 판매까지 다 해줍니다. 저는 파일만 올렸을 뿐인데 건당 만 원씩 알아서 들어오는 거죠. 하루 딱 삼십 분 투자했는데 첫 달부터 팔백만 원 벌었어요. 제가 원래 다니던 회사 월급이 이백오십이었거든요. 진작 회사 때려치우고 이걸 했어야 했다니까요. 근데 더 대박인 건 이게 홍보가 필요 없어요. 그냥 올려두면 알아서 팔립니다. 근데 이것도 살짝 비밀이 있어요. 그냥 올려도 팔리긴 하는데 제가 알려주는 비밀 한 가지를 적용하면 판매량이 적어도 세 배에서 많으면 다섯 배까지 뛰어버립니다. 제가 이 영상에서는 그 방법은 딱 빼고 알려드릴게요. 사실 제가 처음 이걸 접했을 때 잘 안 믿겨서 반신반의했거든요. 근데 저보다 먼저 이거 시작한 분은 두 달 만에 이천만 원 넘게 벌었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지금 그분 따라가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럼 그림은 어디서 어떻게 받고 책은 어떻게 만들고 아마존에 어떻게 올리냐, 이 부분이 궁금하시겠죠. 그래서 이 중요한 핵심 방법과 꿀팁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를 통해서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궁금한 분들만 들어오세요. 진짜 돈 벌고 싶은 분들만, 그냥 호기심으로 클릭할 생각이면 아예 오지 마세요. 링크에서 여러분이 따라하기 쉽게 단계별로 정리한 매뉴얼을 준비해 놨으니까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고 돈 버는 삶으로 넘어오세요. 어차피 이제부터 돈 벌 사람들은 다 이거 합니다. 나중에 늦었다고 후회하기 전에 진짜 할 생각 있는 분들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